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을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시간 신승미 전도사님 나오셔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스가랴 삼 장 말씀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총 여덟 개의 환상을 보시는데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환상을 봤습니다. 어, 일 장과 이 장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환상의 의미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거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자, 이제 삼 장의 네 번째 환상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네 번째 환상은요, 마치 하늘에서 일어나는 회의석상 같기도 하고요. 또 다르게 보면 마치 재판장 같이 그려지기도 합니다.
자, 먼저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피고인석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에는 여호와의 천사가 뒤에 있고요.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오른쪽에는 누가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사탄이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맞은편 앞에는 누가 계십니까? 재판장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자, 이제 이것은 장차 오게 될, 앞으로 우리가 마지막 날에 보게 될 심판 날의 그 심판 때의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날이 오게 되면 우리 모두 하나님 앞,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을 집행하시게 됩니다. 말씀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아멘. 네 번째 환상에 등장하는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여호수아가 아닙니다. 이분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바로 사독 계열의 대제사장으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대제사장 여호사닥의 아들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이름은 뭐라고 표현되었냐면 에스라서에는 예수아, 예수아가 무엇입니까? 예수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오해하시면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삼 장에 나타나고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는요, 이스라엘의 범죄한 모든 이스라엘의 대표자로 대사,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 누가 나옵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 오른편에 사탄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탄은 모든 악한 영들의 우두머리로 되어져 있고요. 신약에 약 삼십 회가량 등장하는 자입니다. 거기에는 마귀라고도 되어 있는데 디아볼로스, 비방하는 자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하늘 법정에서 사단은요, 하필이면 여호수아의 오른편에 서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성경에서 오른편이라고 얘기할 때는요, 우월한 자, 그 중에 모든 자보다 우월하신 분, 혹은 그 중간에 서 있는 사람을 보호해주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특별히 그 사탄이 오른쪽에 서 있다라고 굳이 어디에 서 있는지를 지명하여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형편과 상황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사탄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이런 주장을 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범죄한 인간입니다. 그러니 일 장과 이 장에서 말씀하셨던 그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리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멈춰 주십시오. 하나님, 그것은 말도 안 됩니다. 범죄한 여호수아, 범죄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신다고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참소하고 고소하는 것입니다. 자, 사탄이 고소한 이스라엘의 죄와 범죄에 대하여 하나님이요, 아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부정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그 앞에 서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긍휼하게 여기시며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스가랴 삼 장 이 절 후반절에 보면 나타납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 자, 여기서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로 묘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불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거대한 국가 바벨론을 뜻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포로로 살았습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살았습니다. 그러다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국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묘사합니까? 불에 그슬린 나무다라고 그렇게 묘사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타오르는 막 불이 활활 타오르는 아궁이에 나무가 던져졌어요. 그럼 던져진 나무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될까요? 뒤틀리고 껍질이 벗겨지며 까만 재가 그 안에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건져내셨어요. 아궁이에서 다시 빼내주셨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요, 아궁이 속에서 이 나뭇가지가 재가 되도록, 완전히 회색의 재가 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것이에요. 비록 뒤틀리고 껍질은 벗겨지고 까만 숯검댕이가 되었을지라도 그것을 건져냈다는 것은 무엇이냐? 아직은 소생할 소망이 약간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말 초라하고 처참한 모습인 것은 맞지만 그래도 조금의 소망은 남아있다. 그런 의미가 바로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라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당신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이 택한 그 선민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덕분에 우리는 뜨거운 불에서 건진 그슬림 나무처럼 참으로 처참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여전히 우리 안에는 소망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제 스가랴 삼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자, 사탄이 여호수아를 고소한 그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제사장이에요. 그러면 제사장들은요, 자신의 삶을 정말 정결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는 정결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사탄 쪽에 서 있는 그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어떤 옷을 입고 있다고요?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더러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원문은 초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초는요, 어떤 더러운 것을 말하냐면 인간의 배설물과 토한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히브리어 모든 단어 중에 가장 더러운, 최고로 더러운 것을 강조할 때 쓰는 단어예요. 즉 여호수아의 옷은요, 인간 스스로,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배설물과 토한 것으로 가득 찼다는 것이에요. 그냥 약간의 뭐가 묻었다 이렇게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옷 전체가 너무너무 그 추악한 냄새와 그 더러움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은요, 종종 자신의 죄를 가볍게 여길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 내 생각이고요. 성경은 인간의 죄를 뭐로 보신다고요? 배설물과 토설물로 보신다는 것이에요. 그걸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옷이 더럽혀 있는데 거기에다 하나 더. 이 더러움이라는 이 초가 단수가 아니에요. 복수입니다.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호수아가 입고 있는 그 옷은 한 겹만 더러운 게 아니라 그냥 겹겹이 더러워진 옷을 입고 또 입고 또 입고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와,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냥 한 겹의 더러운 옷을 입고 있어도 냄새가 진동을 할 텐데 그것을 입고 입고 또 입은 아주 추악한, 아우, 냄새가 너무너무 더러운 그런 옷을 입고 있으니 하, 사단의 고소가 이해가 될 정도입니다. 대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어찌하다가 그의 옷이 이렇게 겹겹이 추악하고 더럽게 되었는지 우리조차 고소를 하고 싶을 지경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사람과 가까이 하고 싶으시겠습니까? 한 방에서 먹고 자고 즐거운 이야기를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의 얼굴을 부비며 그의 옷을 함께 대하며 살아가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회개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가 알고 지었던 죄들, 모르고 지었던 모든 죄들을 씻어 주옵소서. 제하여 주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에게 명을 내리십니다. 뭐라고 명을 내리시냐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오물투성이의 옷을 벗겨라. 그리고 그 죄악을 제거한 후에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단의 고소를 기각시키시고 고소와 조롱을 당할 수밖에 없는 더러운 옷 대신 새로운 하늘의 옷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더 이상 여호수아로, 여호수아로 하여금 조롱을 받거나 고소를 받지 않고 당당하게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새 옷을 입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신분은 갑자기 변화가 됩니다. 어떻게 변화되었어요? 그는 정결케 되었고 그뿐만 아니라 의롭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옷 때문에. 말씀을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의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아름다운 옷입니다. 이 아름다운 옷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마할라초트라고 합니다. 이 마할라초트는 이사야서에서 나오고 있는 구원의 옷, 의의 겉옷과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더 이상 사탄은요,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고소할 수가 없게 됐어요. 참소할 수도 없습니다. 그는 이미 깨끗게 되었고 하나님이 주신 의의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몸 단장의 맨 마지막 순서가 무엇이냐면요, 이 관을 쓰는 것이에요. 옷을 다 단정하게 입고 나면 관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환상을 보다 말고 간구하여 요청합니다. 그에게 관을 씌워달라고. 대제사장의 관에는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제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정결케 되었고 정말 자기 직분에 합당한 완벽한 신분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하여 이천삼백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었다고 합니다. 이 진주만 공격을 최종적으로 명령을 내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뭐냐 하면 어, 미치오 후치다 사령관이라고 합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그는 애인을 만나기 위해 도쿄로 가는 기차를 탔다고 합니다. 그는 도쿄 기차역에서 작은 소책자를 발견하게 됐대요. 그 소책자의 제목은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나는 일본의 포로였다 라는 제목이었는데요. 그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십팔일 일본을 공격했던 미군 병사 제이콥 드샤저가 안타깝게도 포로로 잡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는 수많은 고문을 받으며 사십 개월 동안 포로로 살게 되는데, 그러면서 그 보냈던 내용, 그 포로로 살면서 겪었던 그 고생했던 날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로 자신이 다시 일본에 어떻게 선교사로 오게 되었는지 그 은혜로운 과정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것을 보고 이 미치오 후치다는 흠칫 놀랐다고 합니다. 아, 이런 일이 있었나? 하고 깜짝 놀랐어요. 며칠 뒤에 그는 애인과 헤어지고 나서 다시 그 똑같은 도쿄 기차역에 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어떤 일본 사람이 성경책을 팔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성경책을 팔고 있는 것을 보자 그는 아무 생각 없이 그 낯선 책을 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기차를 타, 그, 그 이상한 책을, 그의 눈엔 이상한 책이었겠죠. 그 이상한 책을 한 장 한 장 읽어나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는 문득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읽으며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충격을 받은 후치다는 나중에 간증을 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바로 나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저는요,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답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때 그는 수천 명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던 살인자로서가 아니라 정결케 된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선교사로서 아시아와 그리고 일본의 선교사로 헌신하여 칠십사 세에 돌아갈 때까지 하나님의 소명을 끝까지 완수했다고 합니다. 놀라운 간증 아닙니까? 스가랴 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 가지를 요청하십니다. 첫 번째는 개인의 성결을 요구하십니다. 두 번째는 대제사장으로서의 공식적인 소명을 성실히 준행할 것을 요청하십니다. 첫 번째 소명, 첫 번째 권면이셨던 요청하셨던 하나님의 도를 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도를 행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바로 하나님의 길 안에서 걸어간다는 뜻이에요. 우리 오늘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 안에서 걸어가야 되듯이 그 당시 하나님의 도를 따라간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걸어간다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길 안에서 걷는다는 것은요, 그냥 아, 길을 걸어가는구나 이 뜻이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하나님의 의와 진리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내 성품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그 성품을 쫓아 진리의 말씀의 도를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도를 행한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벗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답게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의와 진리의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인 개인의 성결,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요청하신 것은 사람들에게 주신 소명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 첫 번째인 개인 성결과 두 번째인 공적인 소명을 감당하는 것 둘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중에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위를 가르기 힘들지만, 그러나 우선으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개인의 성결입니다. 개인의 성결이 무너지게 되면요, 소명은 그냥 저절로 무너져 내립니다.
믿지 않는 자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존경했던 지도자들, 그들의 도덕적인 흠결로 말미암아 그들의 위치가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많이 봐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더 쫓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소명도 중요하지만 개인의 성결을 더 중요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자, 칠 절에 보면 만약 이 두 가지 조건을 대제사장 여호수아 네가 만약 잘 지킨다면 너에게 특권이 주어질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첫 번째는 대제사장으로서의 영광스러운 지위를 계속 누리게 될 것이다. 너의 뜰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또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너가 특권으로 갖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스가랴서 삼 장 칠 절 후반절 말씀 함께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반절, 내가 또 너로, 네, 거기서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지금 여기 섰는 자들이 누구를 뜻할까요? 하나님의 회의석상에 있는 분들, 여호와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는 천사들만 설 수 있는 그 자리에 너도 초대되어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도 그 회의에 참석할 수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친밀함 속에 너의 평생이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그 특권을 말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개인의 성결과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소명을, 소명 그리고 그 섬김의 삶을 마땅히 지키고 누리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스가랴서 삼 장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친히 세울 돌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스가랴서 삼 장 구 절 후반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는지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참 이 묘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는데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이다 라고 합니다. 많은 시장 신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를 하는데 분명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신학자들이 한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의 죄악을 제거하리라라는 부분이에요. 이, 이 땅의 죄악을 제거하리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죄악이 바로 한날을 통하여 제거될 것이다 라는 뜻이랍니다.
자, 어떤 신학자는요, 이 한 돌에 일곱 개의 눈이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 혹은 하나님의 교회를 뜻한다. 혹은 성전의 마지막 돌, 메시아 등등 여러 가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무엇인지는 우리도 몰라요. 그러나 명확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오늘 스가랴 삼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제 마지막 절 스가랴서 삼 장 십 절 후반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의 그날은 무엇일까요? 메시아를 통해 죄가 사해지는 그날을 뜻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다는 표현은요, 바로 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 때를 말합니다. 그때는 언제냐면 다윗 왕 그 다음 때인 솔로몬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때에 누렸던 그 평화와 번영을 의미할 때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묘사한다는 것이에요. 즉 바로 그날 메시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날, 그날이 도래하게 될 것인데 그를 믿는 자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평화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축복의 예언입니다. 그러므로 죄악이 제거된 땅에서 택함받은 백성들은 각각 그 나무 아래서 자기만 그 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자기만 그 구원을 누리는 게 아니라 성경에 뭐라고요? 이웃을 초대한다고 합니다. 어디로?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그 풍성하심으로, 그 은총 가운데로 나의 사랑하는 가족, 나의 사랑하는 이웃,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을 서로서로 초대하여 그 축제의 날들을 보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가랴서 삼 장의 이 아름다운 말씀을 두고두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귀하고 복된 말씀입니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